지금 제가 요리 중인 스크램블, 맛있어 보이나요? 그런데 이 스크램블은 계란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식물성 가짜 계란입니다. 맛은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미래생활백서 Smart Life의 황준헌입니다. 제가 오늘 먼저 체험해볼 미래형 식품은 바로 이 Just Egg라는 제품이에요. 자, egg라고는 되어 있는데 계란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요. 대신에 녹두 단백질을 주 성분으로 해서 만든 식물성 가짜 계란입니다. 자, 그러니까 비건, 채식주의자분들도 드실 수가 있는데요. 가짜 계란이지만 그 맛과 식감이 굉장히 유사하고요. 단백질도 함유량이 계란과 거의 똑같다고 해서 화제가 된 그런 제품이에요. 자, 요걸 이제 스크램블 형태로 해가지고 볶음밥에 넣어 먹거나 샌드위치, 햄버거 뭐 그런 데 섞어서 먹는 제품인데요. 맛이 정말로 어떤지 제가 체험해 보려고 구매했습니다. 한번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 음. 그냥 맡았을 땐 냄새는 별로 이상, 이상해요. 자, 한번 그러면은 가열이 됐으니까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모양은 꼭 계란 같기는 하죠. 어휴, 좀 프라이팬이 너무 뜨거운 것 같네. 뭐 이렇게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리가 다 됐는데요. 일단 냄새는 냄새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계란보다는 두부 향에 더 가깝습니다. 콩으로 만들었으니까 그 냄새가 나는 건데 기대한 것보단 계란 같지는 않은 냄새가 전혀 계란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양 같은 거는 완전히 스크램블과 거의 똑같은 것 같고요. 자, 색감은 왜 이렇게 노랗게 나냐면은 강황이랑 당근에서 그 색감, 식, 그 식용색소를 가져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식물성 성분으로 만들려고 애를 쓴 거죠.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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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단 예상과 달라요.
계란 맛과 상당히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두부 맛입니다. 콩 맛이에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두 가지. 일단 맛있어요. <laughs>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짭조름하고 고소해가지고 굉장히 맛이 있고, 두 번째, 계란 식감은 완벽하게 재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볶음밥이나 팟타이나 그런 데 넣는 이유가 고소한 것 때문에, 그리고 그 쫀득쫀득하게 씹히는 식감 때문인 이유도 있을 텐데, 그때 대체하기로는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완전히 <clears throat> 계란 맛이라고 생각하고 드시면 실망하시겠지만, 계란을 대체할 수 있는 식감과 맛과 고소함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좋은 재료라는 생각? 이게 제일 큰 생각이에요. 아, 녹두를 썼다 그러는데 녹두전 맛이 살짝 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녹두전도 되게 고소하고 그렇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저스트라는 회사는 이 제품뿐만이 아니라 제가 저스트 마요라고 해가지고 마요네즈 맛과 똑같은 식물성 가짜 마요네즈 제품이 있는데, 그걸 제가 전에 리뷰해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건 정말로 맛이 똑같아서 제가 놀랐던 제품이에요. 자, 이거는 그거보다 조금 덜하긴 한데 맛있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회사가 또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 것이 배양육까지 개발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소식을 제가 미래 채널에 전달해 드린 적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회사가 이런 왜 가짜 유사 단백질 제품을 만들고 있냐면요. 지금 건강을 위해서, 어, 그리고 동물 복지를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채식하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자꾸 풀만 먹고 채식만 하다 보면 가끔가다 이런 계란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기라든지 팟타이에 들어간 계란 뭐 그런 게 그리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 가지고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맛과 식감만 재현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영양 성분은 일반 계란보다 더 좋다라는 것이 이 회사의 설명이에요. 왜냐면 식물성이기 때문에. 계란만 하더라도 그냥 먹을 때는 콜레스테롤이라든지 그런 걸 신경 써야 되는데 이 제품은 콜레스테롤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단백질 함유량은 거의 똑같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녹두에서 추출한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이 기르시는 분들이나 몸이 아프셨던 분들, 건강 생각하셔 채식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런 제품이 상당히 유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업종이 되겠고요. 이 회사는 참고로 빌 게이츠가 투자를 해가지고 화제를 모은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있어서 인구가 자꾸 증가하기 때문에, 그리고 육류 소비를 지금처럼 늘려가게 되면 지구가 버텨낼 수 없기 때문에 빌 게이츠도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산업적, 직업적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이런 식품을 만드는 산업들 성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를 공급하는 산업도 덩달아서 활성화가 될 수 있겠고, 이런 재료들로 요리를 만드는 식당이라든지 셰프라든지 그런 사람들도 앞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반면에 과거 기존 방식으로 동물 학대가 조금 있는 그런 방식의 축산업 같은 경우에는 위기를 맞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각이 됩니다. 어, 참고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아직까지 정식적으로 유통이 되지 않아요. 저도 네이버에서 검색해가지고 직구 회사가 있길래 그걸 이용했고요. 근데 기사를 찾아보니까 국내 한 업체가 계약을 맺어서 내년 상반기부터는 국내에도 유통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좀 더 배송비 저렴하게 구매해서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벌써 식물성 가짜 마요네즈 제품, 그리고 또 가짜 고기, 비욘드 미트, 그리고 임파서블 버거 같은 거 먹어봤고 이 가짜 스크램블까지 먹어봤는데, 어, 한번 이런 것들 조합해가지고 가짜 햄버거를 제가 제조해서 <laughs> 먹어보는 영상, 그런 것도 찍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래에 있어서 뭐 아이티 그런 것보다 중요한 게 역시나 이런 식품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또 이런 정보 있으면 제가 또 체험해보고 솔직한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어, 미래 생활을 먼저 체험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재미난 소식, 유용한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ke your futures 미래채널 MyF.